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십일월 달 영상은 좀, 음, 건강이 좀 안 좋아가지고 못 찍었고요. 그래서 지금 양력으로는 십일월이지만 양력으로 십이월 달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십일월 달은 어, 어쨌든 거의 다 지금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예방할 것은 예방하자는 주의에서 양력 십이월 달에는 과연 우리 쥐띠 여러분들 어떤 운기가 있을까요? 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쭤보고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양력 십이월 달에는 어떠한 운기가 있을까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정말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죠? 갑진년 한 해 동안 일도 많아, 사람 때문에도 힘들어, 금전도 띄신 분들도 많으시고 굉장히 힘들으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양력 십이월까지는 좀 인간관계에서는 조금만 더 충실하게 좀 잘하자. 그러면 떼어 먹은 돈도 달아난 사람도 의외로 금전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가 있다. 즉 금전 쪽으로는 내가 못 받은 돈들이라든지 아니면 떼어 먹힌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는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갑진년 한 해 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도부터 삼재가 또 바뀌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번 이십오 년도부터는 해묘미라고 해서 돼지띠, 그리고 토끼띠, 그리고 양띠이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들삼재라고 하죠. 들어오는 삼재가 삼 년 동안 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동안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에는 삼재를 잘 들어와야 나갈 때도 잘 나간다라는 옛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삼재풀이 신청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재풀이와 더불어서 홍수매기라고 있어요. 횡수매기라고도 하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 일 년 한 해 동안 무난하고 무탈하게 다리 부러져서 갈 거, 다리 삐어서만 그냥 스쳐서만 가게 해주세요 라고 발언하는 홍수매기 풀이도 같이 함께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쥐띠 여러분들, 어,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그런데 양력 십이월이라고는 하나 음력 십일월이 되거든요. 음력 십일월이라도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운기를 한번 여쭤보자면 그래도 그나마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 음력 십일월 그리고 양력 십이월이죠. 양력 십이월 달에는 그나마 금전 쪽으로는 그래도 인정은 받는다, 괜찮다라고는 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들 잘 새겨 들으시고, 다만 건강검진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들어오는 건데 건강 쪽으로는 양력 십이월 달에는 수는 좋지는 않다. 왜냐하면 장 쪽으로 좀 건강검진을 잘하거라 그러면 장 쪽으로 갑자기 뭐 복통이 일어난다든지 설사가 일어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조심을 해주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것은 받아들이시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마시고, 안 좋은 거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무당집에서는 안 좋은 이야기들이 제일 잘 맞는 법이니까 우리 쥐띠 여러분들 십이월 한 달만큼이라도 조금만 더 힘내셔서 온기, 복, 복들은 그동안의 복들은 받아가시고, 또 금전으로도 힘드셨던 분들도 금전이라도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건강만큼은 좀 조심을 하자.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조금 더 충실할 수 있는 양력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삼재기는 삼재였어요. 그쵸? 갑진년 한 해에는. 그래도 삼재 때마느라 고생 너무 많이 하셨으니까 남은 삼재 동안이라도 마무리 잘하시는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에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그리고 많은 필요 없기 때문에 생년월일이 필요해요. 그리고 애매한 살 먹으신 분들 때문에라도 생년월일이 필요하고 음력 기준으로. 그리고 성씨, 내가 본이 어딘지, 어디 성씨인지랑, 그리고 궁금한 거 한 가지, 남잔지 여잔지 적어주시면 더, 더없이 감사하겠죠. 그리고 궁금한 거 딱 질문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채택을 통해서 딱 한 분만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복만당을 자꾸 막 잊어버리네요, 제가. <laughs> 반갑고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사실은 제가 한 달, 한 달 정도? 한 달가량을 제가 영상을 찍지도 못하고 올리지도 못했어요. 뭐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찍지를 못했지만 어쨌든 지금 십일월 달은 거의 지나가고 있으니 양력 십이월 달만큼은 어떠할지에 대해서 신령님 전에 고하고 여쭤본 후에 바로바로 점사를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갑진년 한 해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 십이월 달, 양력 십이월 달에는 과연 어떠한 운기들이 있을까요? 라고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소띠분들은 삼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힘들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인간고력에 힘들어, 뭐 때문에 힘들어, 어쩌고저쩌고 힘들어, 다 힘들었거든요. 우리 소띠 여러분들. 그렇지만 우리 십이월 달만큼은 자손분들 중에 혹시 수능을 보실 자손분들, 며칠은 안 남았지만 대학을 앞두고 있는, 대학 입시, 대학을 앞두고 있는 우리 소띠 여러분들, 부모님이 소띠겠죠? 부모님이 소띠이신 여러분들, 어, 자손이 내 맘대로 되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자손들이 하고자 하는 방향성으로만 가겠다 하면 합격률은 높아요. 그런데 가고자 하는 방향보다는 소띠이신 우리 부모님 자에 계신 분들, 부모이신 분들이 내 마음대로 좀 정한다면 자식이 또다시 뭐 나 또 일 년은 꿀을게 엄마, 내가 열심히 공부해볼게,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으니, 속상한 얘기를 들을 수 있으니 조금만 기대치보다는 조금만 낮춰라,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시고요. 희한하네, 갑자기 자식들 얘기는 또 처음 나와요. 어, 소띠이신 여러분들 그거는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들 갑진년 한 해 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도부터 삼재가 또 바뀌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번 이십오 년도부터는 해묘미라고 해서 돼지띠, 그리고 토끼띠, 그리고 양띠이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들삼재라고 하죠. 들어오는 삼재가 삼 년 동안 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동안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에는 삼재를 잘 들어와야 나갈 때도 잘 나간다라는 옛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삼재풀이 신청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재풀이와 더불어서 홍수매기라고 있어요. 횡수매기라고도 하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 일 년 한 해 동안 무난하고 무탈하게 다리 부러져서 갈 거, 다리 삐어서만 그냥 스쳐서만 가게 해주세요 라고 발언하는 홍수매기 풀이도 같이 함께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띠이신 여러분들 금전 쪽으로는 어떨까요? 정말 삼재가 아닌데도 삼재 같은 한 해였어요. 갑진년에는. 근데 양력 십이월 달에도 금전은 크게 기대는 안 된다. 그리고 우리 소띠이신 여러분들 이동을 할까 말까 고민이신 소띠이신 여러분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동수는 들어오니 잘 결정을 해라. 그래서 양력 십이월 달부터 결정, 마음을 먹어라 이거예요. 이동수는 진작부터 들어왔다. 십일월 달부터는 들어왔으나 아직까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좋은 이동수기 때문에 이동을 해라. 그리고 양력 십이월도 마찬가지지만 양력 일월 달에도 이월 달에도 삼월 달까지라도 이동은 생각을 하시고 계획을 잘 잡으셔서 이동을 웬만하면 하시는 쪽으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띠 여러분들, 음, 건강의 온기는 과연 어떨까요? 우리 소띠 여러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어, 우리 소띠 여러분들, 소띠 여러분들 그래도 다 거쳐갔네. 다 거쳐가셨기 때문에 십이월 달만큼은 건강 쪽으로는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금전이라든지 아니면 내 자손들로 인해서 속상한 소리를 듣는다든지 일감은 참 떨어지지는 않으나 금전 쪽으로는 어, 안 좋다. 그런데 좋은 소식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이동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직장을 이동을 하든 가게를 뭐 매장을 확장을 하든 이동을 하든 아니면 혹은 뭐 이사를 가더라도 좋은 이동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점만큼은 좋다고 보시면 계속 나오죠. 진짜 희한해요 이게. 음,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소띠이신 여러분들 건강수도 다 거쳐갔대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수술 때에 시술 때에 올라간 모습들이 좀 이렇게 살짝 비쳐서 지나쳐서는 보여졌는데 이미 지나갔다고 하니 그것만큼은 건강만큼은 조금은 안심해도 괜찮다. 그렇더라도 자기의 건강은 피로도는 스트레스는 잘 풀고 가시는 양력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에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그리고 많은 필요 없기 때문에 생년월일이 필요해요. 그리고 애매한 살 먹으신 분들 때문에라도 생년월일이 필요하고 음력 기준으로. 그리고 성씨, 내가 본이 어딘지 어디 성씨인지랑 그리고 궁금한 거 한 가지, 남잔지 여잔지 적어주시면 더, 더없이 감사하겠죠. 그리고 궁금한 거 딱 질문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채택을 통해서 딱 한 분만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복만당이에요. 자꾸 까먹네요. 죄송합니다. 자, 우리 갑진년 한 해에 양력 십이월 달에 우리 호랑이 띠신 분들 과연 어떠한 운기를 가지고 있으실지 아니면 어떠한 상황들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신령님 전에 한번 여쭤보고 말씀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우리 호랑이 띠신 분들 한번 여쭤를 본다면 확 들어오는 말씀이에요. 뾰족한 것만큼은 조심하자. 뾰족한 것만큼은 조심해서 넘어가라. 왜냐면 뾰족한 거에 찔릴 수도 있고 베일 수도 있고 다칠 수가 있으니 우리 호랑이 띠신 분들 뾰족한 것만큼은 갑자기 건강 쪽으로 말씀을 해주시네요. 조심해서 넘어가자. 이건 안전사고죠. 안전사고에 좀 대비를 하자. 이렇게도 얘기를 해주시고요. 또 호랑이 띠신 분들 한번 봐드리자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갑진년 십이월 달에는 특히나 사고수가 자꾸만 비춰져요. 사고수가 비춰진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집안 내로 곡소리가 들려올 수 있으니까 곡소리도, 곡소리마저도 나도 조심해야 되지만 내 집안 내, 집안 진중 사람들을 잘 챙기자, 이렇게도 얘기는 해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갑진년 한 해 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도부터 삼재가 또 바뀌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번 이십오 년도부터는 해묘미라고 해서 돼지띠, 그리고 토끼띠, 그리고 양띠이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들삼재라고 하죠. 들어오는 삼재가 삼 년 동안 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동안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에는 삼재를 잘 들어와야 나갈 때도 잘 나간다라는 옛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삼재풀이 신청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재풀이와 더불어서 홍수매기라고 있어요. 횡수매기라고도 하고요. 홍수매기, 횡수매기. 일 년 한 해 동안 무난하고 무탈하게 다리 부러져서 갈 거, 다리 삐어서만 그냥 스쳐서만 가게 해주세요 라고 발언하는 홍수매기 풀이도 같이 함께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 호랭이이신 분들 십이월 달만큼은 정말 좋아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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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정말로 정말로 안 나아지시는 분들 많아요. 특히나 금전 쪽으로. 그렇지만 심적으로만 잘 내가 내실을 단단하게 잘 갖고, 아, 이 또한 지나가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지나가면서 나는 더 성장할 거다. 난 더 성장했다. 나는 앞으로 더 밀어붙이겠다 하시면 금전 쪽으로 풀릴 것으로 좀 예측은 돼요. 그것도 십이월 초 말고요. 십이월 중순으로 좀 보여지긴 하거든요. 중간 정도는 지나쳐 가야 금전줄이 풀려온다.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시고요. 우리 호랑이이신 분들 아, 정말 갑진년 한 해 정말 좋다 좋다 좋을 것 같다 좋을 것 같다 했지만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를 대체적으로 보면 하반기에도 정말 큰 기대가 많으셨죠. 우리 호랑이 띠신 분들인데 하반기에 큰 변화가 닥쳐온다. 큰 변화가 불어온다 하시니까 마음 정말 잘 잡으셔서 내실을 잘 다지는, 단단하게 갖고 가시는 우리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호랑이 띠신 분들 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금전 쪽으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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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으니, 고생도 많이 하셨으니 마음만 잘 잡고 가시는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마음을 잘 못 잡고 간다면 어, 우울증이라든지 혹은 불면증, 정신적인 그런 심적인 그런 병들도 어, 조금 조금씩 찾아온다. 이미 찾아는 왔지만 나는 인지는 못하고 있었다. 이렇게는 말씀은 해주시니 마음을 자꾸만 얘기를 해주시네요. 마음만큼만 잘 잡고 중심 잘 잡으시고 그리고 내실을 잘 다지시는 양력 십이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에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그리고 많은 필요 없기 때문에 생년월일이 필요해요. 그리고 애매한 살 먹으신 분들 때문에라도 생년월일이 필요하고 음력 기준으로, 그리고 성씨, 내가 본이 어딘지 어디 성씨인지랑, 그리고 궁금한 거 한 가지, 남잔지 여잔지 적어주시면 더, 더없이 감사하겠죠. 그리고 궁금한 거 딱 질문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채택을 통해서 딱 한 분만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